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생생한 보험의 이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우체국 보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어, 많은 분들이 우체국 보험이 좋다고만 듣고 그냥 덜컥덜컥 가입을 많이 하셨는데, 실상을 보면 딱히 추천드리기가 힘들고요. 사실 하루빨리 리모델링을 하시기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는 상품이 바로 우체국 보험입니다. 그러면 우체국 보험이 왜 안 좋은지, 어떤 부분에서 좀 불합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좀 하나하나씩 좀 따져보려고 하, 하는데요. 어, 일단 제가 얼마 전에 저희 고객님께서 보내주셨던 증권의 일부를 캡처했습니다. 여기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조금 나눠볼 텐데, 윗부분 같은 경우는 어, 백 세 만기의 오 년 납입니다. 그러니까 오 년 납에 백 세 만기, 일단 납입기간이 너무 짧아요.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는데, 과연 어떤 특약들이 들어가 있길래 거의 이 보험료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어, 과연 어떤 담보인지 조금 뒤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밑에 건강 관련된 특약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오 년 납, 정기납이라 되어 있어요. 자, 이, 마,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오 년 갱신형이란 거죠. 자, 월납 보험료는 무려 십구만 삼천이백 원. 와, 상당히 고가의 보험인데, 뭐 고가는 좋습니다. 그러면 그만큼의 값어치를 할 수 있어야겠죠. 과연 네, 그런 값어치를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 보험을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갱신형 특약들이 잔뜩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갱신형과 비갱신형의 차이 우리가 알고 있어야겠죠. 갱신형은 처음에는 상당히 저렴합니다. 하지만 문제점이 뭐냐면 처음에는 저렴해서 좋지만 갱신 주기마다 보험료가 계속 올라가게 돼요. 왜냐하면 나이가 먹을수록 위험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건데, 더 큰 문제는 보험료가 올라가는 거는 둘째치고 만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내가 이 보장을 유지하는 한은 죽을 때까지 올라가는 보험료를 감당하셔야 된다는 건데 합리적이지가 않겠죠. 반면에 비갱신형 같은 경우는 당연히 처음에 보험료 자체는 높게 세팅이 돼요. 하지만 이십 년 납이면 이십 년 납입이 딱 끝나는 순간부터는 더 이상 돈을 내지 않고 구십 세든 백 세든 계약 만기까지는 보장을 그냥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전체 보험료로 따진다면 당연히 비갱신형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비갱신형으로, 어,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물론 뭐 육십 대나 고연령대이신 분들은 당연히 집중 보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갱신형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우체국 보험은 중요한 건강담보들이 다 갱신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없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이 주계약과 관련된 오 년 납 백 세 만기 주계약의 실체를 보시면 대부분이 사망담보입니다. 뭐 재해사망, 교통사망, 일반 사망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자, 문제는요, 이 보험을 가입하신 분의 대부분은 이 보험은 건강 대비용이라고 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팔십 퍼센트는 사망담보로 잡혀 있습니다. 네, 당연히 고객이 원치 않는 구조일 수밖에 없고요. 또는 뭐 여기 내용들은 상해 후유장애 관련된 내용들 들어가 있고요. 또는 여기는 뭐 부수적인 특약들이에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뭐 외모 수술, 뭐 골절 치료, 깁스 치료, 통원 치료, 겨우 네, 만 원 나오죠. 네, 절대 의미가 없습니다. 좀 더 웃긴 것은요, 여기에 건강관리 자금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팔십 세 계약, 팔십 세 계약 해당일에 살아있을 때 납입한 보험료의 오십 퍼센트를 돌려준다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차라리 저축을 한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이 비싼 주계약과 관련된 오 년 납 백 세 만기 기능들은 그렇게 우리에게 와닿지도 않고요. 딱히 필요한 담보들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오 년 갱신형 특약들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암진단비가 일반암인 경우는 삼천만 원이 나옵니다. 자, 고액암일 때는 육천만 원까지 나옵니다. 뭐 삼천만 원 일반암 나오는 거, 뭐 그렇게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 년 갱신이기 때문에 나중에 점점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사암 같은 경우는 여기에 갑상선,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유사암은 최대로 잡아야 삼백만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유사암도 요즘에는 단독으로 천에서 많게는 이천까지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더 든든하게 세팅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이 오 대 질병 치료 특약을 보시면 여기에 뇌출혈과 급성심근경색증이라 되어 있습니다. 네, 보장 범위가 너무 좁아요. 자, 이렇게만 가지고 있으면 뇌동맥류, 뇌경색 뭐 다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협심증 당연히 보장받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우리가 올바르게 확실하게 준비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는 대로 뇌혈관 질환과 허혈성 심장 질환으로 준비를 하셔야지 빈틈없이 내가 뇌와 심장혈관을 확실하게 준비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 일, 오 종 수술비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일, 오 종 수술비, 예, 당연히 좋습니다. 추천드리는 수술비예요. 예, 너무 좋은 특약임에는 분명하지만 마찬가지로 오 년 갱신이기 때문에 사실은 또 이게 또 걸릴 수밖에 없죠. 죽을 때까지 돈을 내셔야 되는데 보장받으려면. 근데 우리는 나중에 내 경제력이 점점 약화되는 노후의 시기에, 은퇴 이후의 시기에 부담 없이 보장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갱신형은 리모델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실제로 이 고객님께서는 제가 어떻게 리모델링을 해드렸냐 한다면요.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자막 띄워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칠만 사천육백십사 원, 약 칠만 원대면 자, 일반암은 오천만 원, 유사암은 천만 원, 보장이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상해 일 호종, 질병 일 호종 수술비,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비, 허혈성 진단비 천만 원씩 들어갔어요. 자, 아까는 뇌출혈과 급성심근경색 보장 범위가 좁았지만 지금은 뇌혈관과 허혈성으로 보장 범위는 훨씬 넓어졌죠. 그리고 뇌혈관 수술비와 뇌혈성 수술비까지 네, 같이 일천만 원 구성해서 뭐 스텐트 삽입술이라든지 코일 색전술 이런 거 반복 지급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든든하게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는요. 보장은 넓어졌고 커졌고 가격은 더 저렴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험 리모델링은 이런 결과물이 나와줘야 됩니다. 최소한 같은 가격이라면 보장은 더 좋아져야 되는 게 보험 리모델링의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혹시 여러분들도 네, 내 서랍 속에 있는 증권 꺼내보시고요. 우체국 보험이 혹시 등장한다면 네, 더 이상 묵혀두지 마시고 하루빨리 네, 저희 생생한 보험에 연락을 주셔서 리모델링 상담 받아보시고요. 같은 값이면 아니면 더 저렴하게 더 좋은 보장으로 다시 세팅하셔서 내 인생의 예, 동반자 같은 좋은 보장 꼭 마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요. 네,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생생한 보험에 어, 카톡, 전화, 그 다음에 문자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예, 점검해드리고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